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왈도쿤입니다. 오늘은 제가 준비한 이상형 월드컵, 불편한 이상형 월드컵, 말 그대로입니다. 사진을 보고 아 이거 진짜 너무 불편한데 같은 그런 사진을 고르면 될 것 같아요. 과연 이 중에서 제일 불편한 건 무엇일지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골라보도록 하지요. 자, 첫 번째입니다. 불편한 타일. 저게 지금 타일인 거지? 그 카페 그런 게 아니라 타일인 거죠? 어, 이거는 진짜 너무 짜증이 나는데? 불편한 색깔 정리. 아니야, 요 부분만 빼면은 이렇게 크게 불편하진 않아. 이건 피자 한 조각 뗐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거는 벌써부터 숨이 가빠진다. 불편한 화살표, 불편한 칸맞춤. 자, 불편한 월드컵 이 차전인데 일단 왼쪽 이제 하수구 뚜껑을 좀 잘못 닫아가지고 좀 이런 식으로 뻗어나간 건데, 이거는 그냥 하수구 뚜껑만 조립만 잘 하면은 바로 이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 불편한 칸맞춤, 난 진짜 궁금해. 이런 식으로 해놓는 이유가 뭘까? 도대체 왜? 그거구나. 난 이 녀석의 감정을 지배할 수 있다. 딱 그런 거구만. 이제 이해 부렸다. 이 녀석의 패턴 다 알아버렸다고. 야, 이거는 못 참겠다. 이건 진짜 존나 노골적이야. 도대체 왜 이러는 거예요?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스팔트에 삽 두고 간 아저씨? 야, 이거는 그냥 깔끔한데요? 깔끔하게 이거 잘 박았네. 근데 이 불편한 선맞춤, 도대체 이거는 왜 우리한테 이런 시련을 주는 건가? 와, 잠깐만요. 아, 너무 어지러운데요? 아, 너무 어지러워요. 아, 아, 얘들아. 아, 나 너무 어지러워. 불편한 요플레와 불편한 샌드위치. 자, 불편한 요플레는 요플레 뚜껑을 땄는데 중간이 찢어졌고요. 불편한 샌드위치는 사탄이다. 이거 이거 사람들한테 싫어요, 달달하겠는데 하면서 일부러 이거 찍었어. 못 먹어 이거. 불편한 엘리베이터 대 불편한 책정리. 아니, 이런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아니, 모텔 엘리베이터도 이 정도는 아니야. 너무 좁잖아. 커플은 좋아할 수도 있어요. 왜죠? 왜 커플은 좋죠? 아, 나도 이해할 수 있게 말씀해주세요. 불편한 책 정리. 하하, 난 왜 열받는 줄 알아? 일부러 그랬다는 게 너무 화가 나. 심지어 이십삼이야. 십육이면 모를까? 이건 진짜 너무 일부러잖아. 이거는 불편한 책 정리를 할게요. 불편한 와인잔 대 불편한 까지. 어, shit! Holy Jesus Christ. 왼쪽은 뭔가 어몽어스 캐릭터 같지 않아요? 딩딩딩딩딩딩딩 디리링. 정답, 어몽어스 캐릭터.
안녕하세요.
오른쪽. 실제로 이런 경험은 누구에게나 있어가지고 이 상황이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더위 사냥 때 이런 거 많이 느꼈거든요. 아, 이거는 불편하게 까진 콘 아이스크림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불편하다.
불편한 위치 대 불편한 타일. 야, 이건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왜 이런 식으로 한 거야 도대체? 이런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나한테 왜 그래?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이거 중앙에 박으면 되잖아. 왜 그러는 거야? 중앙에 좀 박으세요. 내가 보기에는 사람 킹받게 하는 거 좀 많다. 이게 감정 지배라니까 진짜. 이 제작자가 똑똑해. 나의 감정을 가지고 놀아. 불편한 의자 대 불편한 락커. 약간 이 의자를 보니까 일단은 제대로 앉을 순 없어요. 근데 <laughs> 다 필요 없고 이 사진보다는 그 알지? 의자랑 한 몸인 거. 그게 진짜 리얼 개불편하거든요. 약간 고문 의자야, 고문 의자. 내가 보기엔 고문을 당한 사람이 그거 만든 거야. 캐비넷. 이거야 뭐 불편한 의자에 비한다면은 불편한 락커는 그렇게 크게 예, 와닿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전 불편한 의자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한 타일 대 불편한 호박 타일. 와, 이거 진짜 사탄 아니냐? 야, 이거는, 야, 이거 거의 결승이야. 이거 그러니까 이거 피자에서 토핑만 빼먹은 거잖아. 야, 왜 이러는 거야? 불편한 버스 정지선인다, 불편한 타일이냐? 불편한 버스 정지선? 이거 대구 아니냐? 내가 예전에 대구 살아서 알아. 이거 녹아내린 걸걸? 그 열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것도 녹지 않아요? 뭐 꼬깔콘 같은 거? 그것도 녹아내릴 텐데. 왜냐하면은 경북 쪽에 대구가 산악지방이야. 그래서 다 막아줘. 아 진짜로 산악지방에 둘러싸여 있는 형태라서. 불편한 버스 정지선 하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한 대칭, 불편한 위치. 이거는 모르겠고 이거는 짜증난다. 왜 이렇게 해놨을까? 도대체 왜? 잘못 놓은 거야 뭐야? 아, 바닥을 확장했다? 아, 그러네? 확장한 게 보이네. 그럼 여기도 확장하지 왜 안 했어? 어, 무슨 의미가 있냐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 이거 오른쪽 할게요. 아... 불편한 요플레 대 불편한 분무기. 아니, 이 정도 오히려 플라스틱이 아깝지 않아? 이거 만든 플라스틱이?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무슨 수요가 있죠 이거? 아니 어떻게 분무기를 쓰라는 거야 어떻게. 저는 불편한 요플레보단 불편한 분무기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다란. 자, 불편한 월드컵 십육 강전입니다. 불편한 책정리냐 <laughs> 불편한 타일이냐. 자, 첫번째 불편한 책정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에서 갑자기 이십삼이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색상의 책장을 꺼졌어요. 심지어 이게 왕자 그지야. 불편한 타일 애초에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접힌 게 아니에요. 애초에 이 모양이에요. 그 말은 뭐다? 응, 일부러 엿먹을 거야. 응, 나 찾아봐. 못 참지 어쩌라고. 제작자가 딱 이러지 않았을까? 이거 타일 만든 사람이. 이거는 불편한 타일을 고르도록 할게요. 불편한 분무기냐, 불편한 버스 정지선이냐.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분무기 진짜 개열받지 않아요? 아, 분무기 왜 이렇게 화가 나지? 진짜 상품이 있는 거잖아 저거. 상품이 있으니까 저렇게 이미지가 있는 거겠지. 버스를 정지한다? 근데 분무기에 비해서는 크게 와닿진 않아. 어쩌면 이것도 현대 미술인 거죠. 기다림의 미학이라는 제목인 거지. 이것은 어느 대구, 이곳에 또 하나의 작품이 있습니다. 장렬하는 태양빛 아래에서 강력하게 버티고 있는 타일. 우리는 이걸 기적이라 부르기로 했습니다.
기적의 검 피씨 버전이 정식으로 출시됐어.
네, 불편한 분무기 할게요.
불편한 의자 대 불편한 샌드위치냐. 아, 샌드위치 확실히 일단 사진부터가 상대방을 빡치게 만드는 좋은 예, 썸네일이고요. 불편한 의자. 옛날 의자에 비해서는 그렇게 불편하다고는 생각 못할 것 같은데요. 저는 불편한 샌드위치 하겠습니다. 이 샌드위치가 굉장히 불쾌감을 주네요, 저한테. 와, 음식계의 쌍두마차다. 와, 이거 어지러운데요. 까진콘 아이스크림은 저럴 수 있어. 우리가 더위사냥 깔 때도 저렇게 까일 때 있잖아요. 그런 기억 많거든요. 근데 저 불편한 호박파이는 도대체 왜 저러는 거야? 야, 어떻게 나눠야 되냐? 야, 철수야, 영희야, 한번 나눠봐.
함께 복사하자.
자, 불편한 월드컵 팔 강전입니다. 선맞춤이 불편하냐? 아니면 차막힘이 불편하냐? 이제 이건 사진 속에서 많이 보던 불편함이고, 이거는 실생활에서 많이 느낄 수 있는 불편함이에요. 일단 내가 차가 없어가지고, 내가 지방에 살았으면 차가 있어가지고 이런 불편함을 여러 번 느낄 수 있었을 텐데, 요새는 밖도 안 나가고 차 막힌 일도 별로 없어가지고 전 불편한 선맞춤 할게요. 자, 불편한 위치 대 불편한 분무기. 일단 저는 답정너입니다. 이 분무기. 이 분무기가 진짜 개킹받아요. 아니, 물을 뿌리면 무슨 의미가 있지? 다시 채워지는 거밖에 의미 없지 않나? 아니지, 아니지. 얘들아, 아니야, 아니야. 야, 심지어 물을 못 뿌려. 잠깐만.
Later.
자, 이런 식으로 돼 있다 이거야. 자, 이거를 보통 기울일 거 아니야? 자, 여기까지 기울였어. 와, 이 아, 쓰레기 새끼. 여기까지 하면은 심지어 쏟아. Holy fucking shit. 이거 악마인데 이거. 아, 이거는 확인 사살한 결과 더 불편해졌어요. 오른쪽 하겠습니다. 불편한 타일 대 불편한 호박파이. 호박파이 진짜 개패고 싶네 진짜. 이 맛있어 보이는 호박파이를 이런 식으로 한 게 너무 열받아요. 음식으로 장난치면 벌 받는다 했어. 근데 이 사람 벌 받겠다. 자, 사 강전입니다. 불편한 샌드위치 대 불편한 선맞춤. 불편한 선맞춤 하겠습니다. 나 이 꼬투리 남긴 게 진짜 계열받아. 자, 불편한 분무기 대 <laughs> 불편한 호박파이예요. 아, 이거 결승전인데 사실상. 그래도 저는 음식으로 장난치는 게 좀 더 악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불편한 월드컵 결승전. 불편한 호박파이냐 불편한 선맞춤이냐. 자, 첫번째, 이 호박파이의 가장 불편한 점, 속을 긁어냈다. 불편한 선맞춤. 내가 예상하기로는 이 불편한 선맞춤 이것만 이런 식으로 해놨을 거에 확실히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다 이랬으면은 전체 샷을 찍었겠지. 근데 유독 이것 하나만 찍는 걸 보면은 유독 이거 하나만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을까. 자, 하여튼 그런 식으로 열받는 점이 둘 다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열받는 점이 어떤 거냐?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음식으로 장난친 녀석 좋은 꼴 못 본다. 호박파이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정신 나갈 것 같네요.
자, 불편한 월드컵 우승자는 불편한 호박파이가 뽑혔습니다. 한번 랭킹을 보도록 하죠. 어? 일 위가 차막힘. 운전자분들이 많이 하셨나봐 이걸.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불편한 상황 월드컵을 한번 해봤고요. 가장 저에게 있어서 불편한 상황은 아무래도 이 호박파이가 가장 저에게 큰 불편함을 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시간 남으시면 이 불편한 이상형 월드컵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불편한 상황은 무엇인지 골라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모두 유바 바이. 재밌었어요. 바이.